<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부이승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쭉 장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오늘 잘 간 섹터라든지 이런 걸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리 장이 참 약해요. 그쵸? 우리 장이 상당히 좀 빈약합니다. TSMC가 실적 발표를 했죠. 우리 장 하는 중에 장 막판에 3분기 순이익이 전년 대비 54% 급증을 했어요. 그러니까 TSMC가 이제 이렇게 좋아지니까 삼전도 양전환을 했어요. 근데 이제 더 좋아진 데는 TSMC보다 1등이 SK 하이닉스잖아요. 하이닉스가 아주 상당히 좋은 모습으로 끝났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지수는 별로 안 좋게 끝났어요. 그렇죠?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어요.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는데 5일선은 유지를 했었어요. 근데 지금 거래량이 너무 없습니다. 그렇죠? 보시는 것처럼 아주 시장 자체가 희마리가 없어요. 거래량이 완전히 메마른 상태에서 5일선은 지지를 했어요. 이게 이제 거래량이 생기면서 돌파를 해야 되거든요. 거의 거래량이 생기면서 돌파를 해야 되는데 거래량이 지금 너무 없다 하는 점은 좀 아쉬움이에요. 그래도 우리 장은 좀 괜찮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지금 이 삼각수렴 비슷한 형태로 가고 있잖아요. 이게요. 그렇죠? 이 지수 자체가 여기서 지수 자체는 지금 삼각수렴 비슷한 형태예요. 지수 자체는 딱 그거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그 삼각수렴 비슷한 추세예요. 그렇죠? 여기 내려가고 있고 요거는 조금 이렇게 돼 있는 이런 형태잖아요. 지금요. 그렇죠? 그러니까 삼각수렴 비슷한 형태이기 때문에 삼각수렴은 어떻게 돼요? 꼭지점에선 위나 아래로 크게 한번 움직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이게 좀 아래로 더 크게 움직이기에는 지금 그런 어떤 세계적인 정세라든지 이런 게 또 금리 인하 시기에 등등등을 봤을 때는 아닐 것 같고요. 한번 이제 위로 올라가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너무 거래대금이 없어요. 그 점이 좀 아쉽고요. 코스닥은 너무 빈약해요. 지금 코스닥은 빈약한데 근데 21선 지지를 했어요. 여기 지금 초록색 21선이거든요. 이게 이제 맨날 뭐 색깔이 이렇게 해서 잘 안 보이실 것 같으니까 다시 또 해드릴게요. 색깔이 좀 이렇게 형광색으로 해야 좀 보기가 좋으실 텐데 형광색으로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형광색 그린 색깔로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죠. 21선을 지지를 좀 하고 있어요. 이게 다행이긴 다행이죠. 21선을 깨지 않고 나가는 거는. 지수에서 제일 중요한 건 무조건 지수는 5일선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21선 뭐 이렇게 보는데 11선, 21선 지금 하여튼 그래도 그래서 지금 뭐예요? 지금 이평선이 모이고 있잖아요. 어찌됐든 간에. 그쵸? 이평선이 5일선, 11선, 21선 여기 모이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보이고 61선까지요. 그쵸? 60선까지 지금 이평선이 여기선 지금 모이고는 있어요. 이것도 지금 뭐 이평선이 모였다는 건 또 역시 한번 터트리겠죠. 근데 지금 거래 대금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또 이게 지금 밑으로 터트리기엔 너무 지금 그동안 너무 고생을 했는데 또 터트리면 안 되죠. 근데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로 정황을 봤을 때 밑으로 가지는 않을 텐데 또 박스권인 거죠. 박스권. 뭐 큰 박스를 그리자면 지금 박스는 어떻게 돼? 큰 박스를 그리자면 이게 큰 박스잖아요. 그렇죠? 큰 박스. 근데 이 큰 박스만 보면 참 답답하죠. 저기까지 내려갔다 오려면 또 너무 힘드니까. 그럼 작은 박스를 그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작은 박스. 작은 박스를 그린다면 지금 여기가 작은 박스예요. 그렇죠? 여기가 작은 박스입니다. 작은 박스잖아요. 그렇죠? 여기서부터 그려도 여기 비슷하게 작은 박스가 여기 형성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그렇죠? 이게 작은 박스입니다. 작은 박스. 요건 이제 완전히 그 뭐 9월 초, 8월 초에 그 완전히 그 폭락장 그때를 빼놓고 나면은 뭐 요 정도 지금 박스권 유지를 하지 않나. 그럼 어느 게 더 내려간다 하더라도 이제 요 정도 박스권은 유지가 될 가능성이 있죠. 근데 내려오지 말아야죠. 지금 20선 지지도 했고요. 내려오지 않고 가기를 바라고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이제 그러려면 거래량이 좀 나와야 돼요. 거래량이 없으면 뭐든지 거래가 없으면은 안 좋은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렇죠? 자, 전체적으로 보면 오늘 뭐 안 좋았죠. 장이. 코스피 359개 상승, 하락 515개, 코스닥 634개, 35개, 4개 상승, 924개 하락. 안 좋은 겁니다. 분명하게 안 좋은 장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다행인 건 고택 예탁금이 뭐 많지는 않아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 안 좋은 거는 요거 저 신용잔고 좀 줄어야 되는데 신용잔고도 뭐 좀 거래대금이 워낙 없으니까 조금씩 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 19조 이상 가면은 이게 또 경계 대상이 된다 하는 거고요. 자, 우리 장은 이랬는데 지금 일본 장도 오늘은 좀 밀렸어요. 0.69% 빠졌어요. 중국 장도 지금 이 시간 현재 밀리고 있고요. 홍콩 장도 밀리고 있습니다. 근데 뭐 지금 일본이나 홍콩이나 뭐 상해 종합지수는 상승할 때 팍팍 하는 상승의 크기가 있잖아요. 우리는 상승할 때 그거에 뭐 반도 못 쫓아가다가 내려올 때는 같이 그냥 어깨 동무하고 내려오고 또 올라갈 때는 못 올라가 힘들어서 그리고 그냥 밑에 앉아서 그냥 누구 말 맞다나 막걸리 한 잔 퍼먹다 내려올 때는 어깨 동무하고 내려오고 나 등산 다 했어. 등산 다 하고 온 사람처럼 이런 지수에 지금 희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기력이 없는 거죠. 등산을 못 한다는 건 기력이 없는 거잖아요. 그런 기력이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참 안타깝죠. 그래서 저는 이게 지금 몇 가지가 좀 산행됐으면 좋겠어요. 그냥 저의 생각인데요. 일단 금투세 문제도 좀 다시 한번 좀 민주당 선거도 끝났으니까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정부에서도 과거에 이런 거 있었잖아요. 이게 지금 증시를 살리기 위해서는 지금 연말도 가까우니까 일정 투자, 증시의 일정 투자금에 대해서는 세액면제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옛날에. 그렇죠? 그럼 몇 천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세액면제 그러면은 투자에 대한 어떤 그 의욕을 북돋구잖아요. 그 뭐 지금 두 가지, 뭐 또 플러스 알파가 뭐 있겠죠. 뭐 제가 얼핏 생각나는 건 좀 그런 것들로 해갖고 뭐 중국으로 가든 미국으로 가든 미국 중국으로 가는 투자 자금에 대해서 하는 게 아니죠. 우리나라에 투자하는 자금에 대해서는 연말 그 세액공제 해주겠다. 뭐 이런 정책하고 금투세하고 이런 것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거래대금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게 이제 저의 생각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그런 의미에서 거래대금이 우리가 늘어나는 의지가 보여야만 이제 외인들도 들어올 텐데, 외인들 뭐 지금 뭐 계속 매도를 치고 있어요. 코스닥 아주 조금, 이거 지금 조금이잖아요, 지금. 그렇잖아요. 몇백억도 아니에요. 28억. 이거 뭐 조금이죠. 선물 조금 매도해야 됐고. 기관도 오늘 여기 코스피도 매도하다가 이제 코스피 조금 그래도 매수로 돈 게 다행이에요. 그나마 다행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삼성전자 보면은 삼성전자는 뭐 오늘 외인들 계속해서 매도를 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기관은 지금 매수를 좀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그래도 다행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하이닉스는 좋아요. 뭐 수급도 좋지만 수급도 좋아요. 보시는 것처럼 수급도 이렇게 좋잖아요. 수급도 좋고, 아, 요거 자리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거 말고 이제 요걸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그쵸? 요거는 지수는 지금 다 설명을 드렸고요. 요거를 보여드려야죠. 하이닉스는 뭐 어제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리가 상당히 좋아요. 이제 돌파 자리. 요건 돌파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수급도 상당히 좋은 상태고, 반면에 이제 삼성은 어제 말씀드렸죠. 하방은 잡힌 것 같다. 그렇죠? 하방은 잡힌 것 같다. 근데 이게 뭐 당장 내일 간다, 모레 간다, 이건 좀 어렵겠죠. 그렇죠? 하방은 잡힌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수급을 보면 개인하고 뭐 기관은 사고 있어요. 그래도 당장 내일 간다, 모레 간다라는 건 지금 어려워요. 그거는요. 그렇죠? 지금 여기서 이렇게 W자를 만들면서 이제 이 하방은 잡고 있어요. 당장 올해 뭐 얼마를 가겠다, 뭐 이거는 지금 쉽지 않아도 일단 더 빠지진 않겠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간 종목들을 쭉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이제 어떤 종목들이 오늘 잘 갔나요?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우선 제일 많이 간 섹터가 초전도체죠. 초전도체. 이 모비스 상한가 갔었습니다. 상한가 갔다가 지금 상한가를 못 가고 끝났는데요. 이 모비스는 저희 유방에서 어저께 아침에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어저께 아침에요. 어저께 아니 아침에 들어가갖고 이 상한가를 오늘 먹었죠. 상한가를 먹었던 종목인데, 이거는 우리 유방만 이렇게 자랑할 게 아니고요. 무방도 어떻게 됐습니까? 무방도 어저께 밴드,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에 들여서 오늘 아침에 8시에 네이버 밴드에 종목 올려놨습니다. 급등할 종목. 이렇게 해갖고 오늘 아침 8시에 저희 텔레그램 방을 보고 밴드를 본 분들은 드실 수 있었겠죠. 그쵸? 그래서 상한가를 먹었습니다. 이건 무방, 유방 이제 다 상한가를 먹은 거예요. 그쵸? 무방, 유방 다 상한가를 먹었어요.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거죠. 그쵸? 이게 어제 아침에 이제 유료방이 들어간 이 내용이고요. 오늘 아침에는 이제 저기 들어갔죠. 아침에는 이제 네이버 밴드에 올려놨으니까 지금들 보세요 하고 제가 이제 올렸습니다. 올려서 그 시간이 이제 8시 3분에 그거 올렸어요. 8시 3분에. 8시 3분에 올려갖고 그걸 네이버 밴드에 가서 보신 분들은 상당히 오늘 수익을 많이 내셨죠. 기분 좋은 이제 하루가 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요거 뭐 잠깐 뭐 무방도 했던 걸 보여드리면 이렇게 올렸죠. 그래서 텔레그램에 지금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요, 네이버 밴드하고 텔레그램 그냥 민족주식사관학교 치시면 돼요. 그리고 올려드리는 영상 밑에 이 텔레그램 주소 있으니까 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된 거고요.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은 그 모비스가 시간에도 좀 밀리겠네요. 지금 이제 제가 지금 이거 녹화하는 시간이 3시 40분, 장후 시간에 매매인데 매도가 좀 많아요. 그러면 이제 그 시간에는 좀 밀리는데, 시간에 좀 빌려도요. 이게 지금 뭐 오늘 거래량이 좀 터졌어요. 물론 저 240선 여기를 좀 못 넘은 게 조금 아쉬워요. 240선을 못 넘은 게 좀 아쉽지만, 이게 뭐 240선을 못 넘었어도 이건 오늘 충분한 이 거래량이 터졌거든요. 그래서 이건 조만간 좀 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요. 그렇죠? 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매물대 차트를 여기다 좀 다시 띄우는 이유는, 보세요. 매물대, 가장 큰 매물대 차트를 지금 넘고 있잖아요. 그렇죠? 넘고 있죠? 여기 이 매물대 차트를 넘고 있고 240선 저항은 있지만은, 자, 요 정도면은 지금 시간에 약간 밀려도 다시 좀 갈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이 거래량이 이 역사적 거래량은 아닐 거예요. 이게 초전도체로 해서 얼마나 많이 갔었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부터 본다 그러면은 여기 고점 빼고 나서부터는 그러니까 1년 만에 터진 이 정도 거래량이고요. 그 다음에 그렇다고 지금 이걸 매수하다 이렇게 말씀 못 드리겠지만, 이제 오늘 그 초전도체 뉴스가 있었잖아요. 어젯밤에 그 뉴스가 있었던 걸 보고 저희가 요 아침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아침에 말씀드린 게 아니라 초전도체 뉴스가 어저께 그저께부터 조금 흘러 있었어요. 그리고 자리 자체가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요 21선이잖아요. 21선. 21선 지지를 딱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초전도체만이 아니잖아요. 모비스는요. 중입자 치료, 암 치료, 지금 연대병원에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 관련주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상당히 재료가 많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방은 들어간 거고요. 근데 마침 또 아침에 뉴스가 나왔고, 그래서 다시 또 이제 자신 있게 좀 더 말씀을 드린 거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핵의학 회의가 또 토요일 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좀 봐야 돼요. 저희는 이거 수익 중이니까 지금 쫓아 들어오라 이렇게 말씀 못 드려요. 근데 핵의학 회의가 있고, 자, 이게 너무 이제 모비스만 갖고 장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서남 이 종목도 옛날에 대장급인데 이 종목은 저 추천을 안 드려요. 회사가 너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옛날에 모비스보다 얘가 대장을 많이 했었는데 이거 오늘 윗꼬리도 이렇게 나왔고요. 이제 뭐 전에 대장하던 CCS 환기 종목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매매하지 마시고요. 하실려면 모비스, 그다음에 덕성 뭐 이 정도를 하시면 좋겠어요. 신성델타테크, 신성 뭐 이런 정도가 이 초전도체에선 하시면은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다 드렸죠? 다 드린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늘 간종 섹터가 또 뭐가 있었냐면요. 오늘 그 비만에서 뭐가 넥스턴바이오가 상한가를 새롭게 갔어요. 그쵸? 이것도 이렇게 처음 상한가를 간 종목은 잘 뒤져봐야 돼요. 그쵸? 뭐 거래량이 그렇게 압도적인 거래량이 나온 건 아닌데 이 종목도 이제 재무는 별로 안 좋은 걸 알고 있어요. 근데 요 정도까지는 상승 여력이 좀 있어요. 근데 뭐 지금 여기서 매물대고 조정을 주면 한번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지금 잘 보셔야 되는 종목이 이제 제넥신이에요. 제넥신. 지금 여기 이게 480, 240선 넘고 480선 맞고 떨어졌죠? 돌파를 했어요. 여기 돌파를 못하고 있었잖아요. 그쵸? 돌파를 240선 못하고 있었어요. 쭉요. 그쵸? 돌파 못하고 있었죠? 뭐 돌파를 못하고 있었어요. 200, 요 초록색이 240선입니다. 초록색. 보세요. 돌파 못했죠? 이게 돌파를 못했어요. 계속해서 돌파를 240선 돌파를 못하잖아요. 초록색 한번 보세요. 돌파를 못하죠? 못해요. 못해요. 쭉쭉쭉쭉쭉쭉쭉 돌파 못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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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돌파, 어저께 돌파했어요. 그리고 오늘 다시 돌파하고 안착하고 지금 480선 맞고 떨어졌어요.
이건 뭐 이 정도 오면 매수 자리겠죠. 지지할 수 있겠죠. 거래량도 지금 압도적인 거래량이 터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한번 좀 잘 보시라 하는 의미에서 이제 비만주들이 끝난 게 아니에요. 그리고 비만주에서 지금 D&D 파마텍 이거 지금 전고점 넘길 가능성이 상당히 있죠. 그래서 비만주들 그런 종목들이 많으니까요. 그리고 블루엠텍 이 종목은 실제로 뭐 위고비 지금 유통을 하는 회사잖아요. 이 종목은 뭐 지금 5일선만 깨지 않으면 더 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밖에 이제 저희가 보유 중인 종목이 펩트론 이거 뭐 하고 어떤 올릭스 저희가 두 개 갖고 있어요. 올릭스 요 종목이 뭐 계속 신고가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이거 지금 들어가라고 할 수 없어서 다른 종목을 하나 저희 갖고 오늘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 종목은 이제 조금 더 갈 종목들이 있으니까 오늘 새롭게 시작한 종목들, 또 과거에 시작했다 눌림목을 준 종목들 중에는 좀 다시 갈 만한 종목이 있으니까 오늘 한번 스터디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또 오늘 원전이 잘 갔죠. 원전주 지금 수급이 엄청나게 좋아요. 우선 대장급 종목을 보면 오늘 서전기전이 뭐 상한가를 갔다가 쭉 밀려버려 음봉이 터졌는데요. 이거는 이제 요 240선을 못 지킨 게 좀 아쉬워요. 그렇죠? 조금 아쉬워요. 요건 그 점이 좀 아쉬워요. 근데 과연 지금 SMR, 소형 원전이라는 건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사실 한 번도 말은 우리가 많이 들었지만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처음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SMR을 누가 만들 수 있는 능력이 되느냐. 원전주는 이제 그런 그 기술을 갖고 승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종목이 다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 종목들을 갖고 가셔야 돼서 그 종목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가 비에이치아이입니다. 그 확률이 있어요. 이거 저희 들어간 종목입니다. 저희는 오늘 9,600원에 들어가라 그랬는데 9,610원까지 주고 갔어요. 그쵸? 9,600원 좋네요. 정확하게. 그쵸? 정확히 9,600원 좋네요. 9,610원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지금 뭐 일부 매도하고 일부 갖고 있겠죠. 이 종목이 그 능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보유한 종목이니까 어디 매수하라 말라 제가 말씀을 못 드려요. 그쵸? 그 다음에 역시 뭐 대장급 종목이죠. 제일 대형주 두산에너빌러티. 당연히 능력이 있겠죠. 능력이 있겠어요. 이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를 더 본다 그러면 우진엔텍. 이 종목. 이 종목 지금 매물대 위에서 끝났어요. 그쵸? 이거 상승형 음봉이라 그래요. 자, 요 종목 정도 세 개를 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지금 말씀드릴 것들은 섹터가 오늘 크게 이렇게 초전도체하고 사실은 뭐 지금 저것만 갔잖아요. 그 원전만 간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하여튼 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섹터는 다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게 좀 갔어요. 저 뭐냐면은 그 전력주들이 갔었는데, 전력주들은 뭐 저희 방송에서 수도 없이 설명을 드렸던 거잖아요. 그쵸? 전력주 중에서 지금 대장주가 오늘 일진전기를 치고 갔고요. 그럼 일진전기 지금 자리 좋죠. 이 종목 역시 저희 보유 종목입니다. 전력주에서는요. 근데 저희가 보유하지 않은 종목 중에서 좀 힘이 있어 보이는 종목은 산일전기. 이거 신규주죠? 신규주예요. 이게 10월 29일 날 보호예수가 나오나 3개월짜리가 이거 체크를 해봐야 되겠어요. 근데 아직 시간은 있으니까 지금 자리는 꾸물꾸물 나오는 거예요. 제가 보호예수 쭉 체크를 해봤는데 못 보긴 했었어요. 못 보긴 했었는데 지금 이게 있는지 보호예수 잠깐 볼게요. 왜냐하면은 보호예수 안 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10월 29일 날 보호예수에 여기가 지금 안 보이네요. 그렇죠? 10월 29일인데 안 보여요. 그럼 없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여기 보면은 보호예수 3개월짜리면 10월 29일 나와야 되는데 이번에 없나 봐요. 그럼 자리 좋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이제 저희가 보유하지 않았는데 좋은 종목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편안한 오후 되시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팔딱팔딱 뛰는 종목들 같이 매매하실 분 오세요. 그리고 제대로 한번 오셔서 공부해 보시죠. 뭐 저희 장중에라든지 뭐 주말에라든지 계속해서 공부 드립니다. 영상으로 드리는 게 주말 공부고요. 장중에는 이제 계속해서 팁, 매매의 팁, 뭐 차트의 팁, 캔들의 팁 이런 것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